안녕. 안녕하세요, 아가들. 제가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유튜브 찍은 게 꽤 된 것 같지 않나요? 아마 마지막으로 찍은 게 향수 언박싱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제가 갑자기 카메라를 <laughs> 켠 이유도 바로 언박싱! <laughs> 제가 최근에 이십이일에 생일이 있었잖아요. 이게 생일 지나고 나서 보내주신 분들도 계셔가지고 아직 못 받은 상품도 있는데 일단은 받은 거 위주로 할게요. 자, 첫 번째 입생로랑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거 뜯고 싶어가지고 알죠 뭔지. 근데 아가들이랑 같이 보려고 참았거든요. 자, 첫 번째는 짜잔! <laughs> 승현이라고 이니셜이 박혀 있습니다. 각인을 할 수가 있어서. 자, 두 번째는 요거 달바라는 제품이고요. 스프레이 제형으로 된 세럼이랑 그냥 얼굴에 바르는 크림, 스프레이 크림, 스프레이 크림. <laugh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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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제가 어렸을 때는 안 그랬는데 나이가 들면서 몸과 얼굴이 굉장히 건조해졌거든요. 그래서 아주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바로 아, 예뻐라. 어머, 체리 블라썸 샤워젤인데 어, 완전 벚꽃 색깔. 정말 예뻐요. 고마워. 디올. 아, 영롱해라. 아이고 예뻐라. <laughs> 한번 볼까요? 짠! 똑같은 핑크색이 아니고 똑같은 빨간색이 아닌 거 아시죠? 아, 예쁘죠? 음, 너무 예쁘다. 음, 너무 예쁘게 잘 쓰겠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. 네 번째는 이 상품 핸드솝이에요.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한번 <laughs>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너무 고마워요. 잘 쓸게요. 고맙습니다. 자, 다섯 번째 탬버린스 제품인데 요즘에 이 제품 좀 핫한 것 같아요. 많이 보이더라고요. 이거 너무 신박하다. 어머 어머. 이게 퍼퓸이에요. 이거를 둥그렇게 나와 있는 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푹 누르면은 되게 사용하기 간편하네요. 이렇게 착착 뿌리지 않고 얘는 바르는 퍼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신기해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나 지금 깜짝 놀랐네. 뭔지 몰라가지고. 너무 고마워요. 잘 쓸게요. 자, 요 아이는 제가 사실 봤어요. 이거는 직접 만나서 받은 거라서 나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쌩얼에 발라도 예뻐서 저 깜짝 놀랐던 아이템이에요. 음. <laughs> 다음 아이는 비오템 바디 미스트.
핸드크림 샘플 같이 들어와 있고요. 자기 전에도 저는 저 몸에 향수를 뿌리고 자는 사람인데 바디 미스트가 있으면 굳이 향수를 뿌리지 않아도 되겠죠? 짠! 색깔도 예쁘죠? 되게 상큼상큼한 향이에요. 요거 두 개. 자, 그 다음 짜란! 약간 비주얼 너무 멋있지 않아요? 어, 되게 고급스럽다. 포장 예쁘죠? 얘를 이렇게 딱 열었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음. 어머, 어머, 이거 뭐야? 어머. 아, 이거 그거래. 우리 연고 처음 쓸 때 바른 연고 있죠? 이 꼬다리 부분으로 이렇게 똑 해야지 짜지는 거 있잖아요. 똑같은 원리네요. 여기 나와 있어요. 상품 어떻게 써야 되는지. 대박. 너무 잘 쓸게요. 아, 포장이 너무 예뻐가지고. 자, 그리고 짜잔. 루치펠로 치약 가글 육 종 세트입니다. 이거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이쪽이 가글, 이쪽이 치약이에요. 너무 고급지지 않나요? 건강한 치아를 위해서 잘 쓸게요. 이 제품도 제가 사실 제일 먼저 받은 생일 선물인데 이제야 뜯어봅니다. <laughs> 되게 보라색은 로맨틱하지 않아요? 컬러가? 골든듀 제품이에요. 따라다라따 따라다라. 어, 제가 사실 골드가 좀 잘 받긴 하거든요. <laughs> 오, 고마워요. 예쁘게 잘 사용하고 다닐게요. 골든듀 내가 이거 받고 나서 사이트 들어가 봤는데 예쁜 거 진짜 많더라고요. 뭐 연인이 생기거나 뭐 아는 지인 아니면 가족한테 선물할 때 되게 괜찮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은 사실 제가 뜯어봤어요. <laughs> 사실은 뜯어봤는데 제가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넘어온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거든요. 짜잔. <laughs> 짜잔, 콩나물이 생겼습니다. 저에게. 자, 콩나물 짝짝짝. 제가 원래는 콩나물을 싫어했었어요. 그 이유는 고무가 없어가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똑 빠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똑 빠지고 이래가지고 얘는 고무가 있네. 그리고 잠깐 껴봤는데 어머, 소음이 하나도 안 들리네. 깜짝 놀랐잖아요, 여러분. 요거 너무 좋아요. 이게 아마 프로, 어, 에어팟 프로 제품이에요. 너무너무 잘 사용하겠습니다. 잃어버리지 않고. <laughs> 제가 까먹은 게 있는 거 아니겠지? 아직 배송이 되고 있는 제품도 있고, 그리고 뭐 스타벅스라든지 케이크 이런 기프트콘도 제가 야무지게 잘 먹어보겠습니다. 먹는 거 좋아하니까요.
<laughs> 고기도 받았어요. 고기도. 기프트콘으로 받아서 그 아이 냉동실에 있어요. 너무 잘 먹을게요. 항상 저 응원해주시고 예쁘게 봐주시는 그리고 격려해주시는 우리 아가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제가 댓글을 정말 하나하나 다 보고 체크하고 대댓글을 다는 편이에요. 가끔은 쓴소리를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정말 진심을 담아서 막 장문으로 또는 짧지만 항상 저를 응원해주시는 댓글들 보면 너무너무 힘이 나고요. 너무너무 감사해요. 그래서 혼자 막 눈물을 머금고 있을 때도 있거든요. 너무 행복해가지고 그런 말들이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좋은 영상들로 여러분께 보답하는 모델 승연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. 삼월달도 우리 함께해요. 안녕. 고마워요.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. 고마워. 바이.